안녕하십니까. Tesla Insight입니다. 2025년 4월 17일 목요일 테슬라 관련 최신 소식과 주가 전망을 심층 분석해 드립니다. 먼저 간밤의 테슬라 주가 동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4월 16일 수요일 테슬라 주가는 전일 대비 4.94% 하락한 241.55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이는 4월 15일 종가 254.11달러 대비 상당폭 하락한 수치입니다. 오늘 4월 17일 개장 전 프리마켓에서는 주가가 241달러에서 245달러 사이를 움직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지속적인 변동성을 예고하며 투자자들의 신중한 접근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 하락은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특히 캘리포니아 신차 딜러 협회가 오늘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테슬라의 캘리포니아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올해 1분기 43.9%로 전년 동기 55.5% 대비 크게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협회는 이러한 점유율 하락의 주요 원인으로 노후화된 제품 라인업과 일론 머스크 CEO의 정치적 행보에 대한 반발을 꼽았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핵심 시장인 캘리포니아에서도 경쟁 심화와 브랜드 이미지 문제에 직면해 있음을 시사하며 투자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 테슬라는 가격 경쟁력 확보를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논란이 많았던 사이버트럭의 새로운 후륜구동 기본 트림 판매가 시작되었다는 소식이 오늘 전해졌습니다. 이 모델의 시작 가격은 약 7만 2천로 기존 사륜구동 트림보다 약 1만 저렴합니다. 가격 인하를 위해 사륜구동, rear light bar, 에어 서스펜션 등의 기능이 제외되었으나 주행거리는 350마일로 소폭 증가하고 충전 속도도 개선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사이버트럭 판매량을 늘리기 위한 전략적 가격 조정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당초 약속했던 4만 미만의 가격과는 여전히 큰 차이가 있어 시장 반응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이 새로운 트림 출시가 단기적으로 판매량 증대에 기여할 수 있겠지만 수익성 측면에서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한편 테슬라를 둘러싼 논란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보도된 바에 따르면 한 테슬라 고객이 2020년형 모델 Y의 주행 거리계가 보증기간 만료를 앞당기기 위해 조작되었다고 주장하며 테슬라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고객은 자신의 일일 주행 거리가 비정상적으로 높게 기록되어 5만 마일 보증이 조기에 만료되었다고 주장하며 이는 계약 위반 및 사기에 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소송은 소비자 신뢰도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으며 잠재적인 법적 비용과 브랜드 이미지 손상으로 이어져 단기적으로 주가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요인입니다. 또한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 CEO를 향한 극단적인 위협도 보고되었습니다. 콜로라도 스프링스에서 한 남성이 테슬라 소유주들과 트럼프 행정부 각료들에 대한 살해 위협을 담은 이메일과 우편물을 발송한 혐의로 연방 검찰에 기소되었다는 소식이 오늘 전해졌습니다. 이 위협에는 4월 17일부터 테슬라 소유주들을 살해하겠다는 내용과 일론 머스크의 죽음을 요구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테슬라와 머스크 CEO를 둘러싼 극단적인 반감과 현실적인 보안 위협이 고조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보안 위협은 회사의 운영 비용 증가와 직원 및 고객 안전에 대한 우려를 야기할 수 있으며 극단적인 정치적 양극화가 테슬라 브랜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을 부각시킵니다. 오늘도 캘리포니아 산호세, 오리건주 세일럼, 워싱턴주 시애틀 등지에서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에 반대하는 테슬라 takedown 시위가 예정되어 있어 회사와 CEO를 둘러싼 논란과 반감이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속적인 시위는 브랜드 이미지에 부담을 주고 잠재 고객 이탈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회사 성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CEO 개인과 관련된 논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오늘 머스크가 인구 감소 문제 해결 노력의 일환으로 암호화폐 인플루언서 티파니 퐁에게 자신의 아이를 낳아달라고 제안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퐁은 이 제안을 거절했으며 거절 후 머스크가 X 플랫폼에서 자신을 unfollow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애슐리 세인트 클레어와의 친자 소송 논란에 이어 머스크의 사생활과 관련된 논란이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CEO의 사생활 관련 뉴스는 직접적인 사업 영향은 제한적일 수 있으나 리더십의 집중도와 브랜드 이미지에 대한 투자자들의 우려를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머스크 CEO는 미래 기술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15일 그는 X를 통해 올해 안에 완전 자율주행 기술이 완성되고 로보택시 서비스가 출시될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6월 텍사스 오스틴에서의 로보택시 서비스 시작 목표는 여전히 유효한 것으로 보입니다. FSD와 로보택시의 성공적인 구현은 테슬라의 장기적인 가치 평가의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머스크의 지속적인 낙관론은 투자자들에게 기대감을 심어주지만 과거 약속 이행 실적을 고려할 때 실제 구현 시기와 성공 여부에 대한 불확실성도 존재합니다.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의 시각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오늘 BNP 파리바 엑산의 스튜어트 피어슨 애널리스트는 테슬라에 대한 투자 의견 시장 수익률 하회를 유지하면서 목표 주가를 기존 150에서 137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는 최근의 판매 부진, 경쟁 심화, 브랜드 이미지 문제 등을 반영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반면 어제 파이퍼 샌들러는 목표 주가를 450에서 400로 낮추면서도 비중 확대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이처럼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하향 조정 및 엇갈린 전망은 투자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단기적으로 주가 하락 압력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 또한 테슬라에게 지속적인 불확실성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중국 외교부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과 관련하여 관세 숫자 게임에 신경 쓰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양국 간 긴장이 계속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또한 오늘 보도에 따르면 인도 정부는 미국의 관세 부과가 자국 화학 및 석유화학 부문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비록 오늘 새로운 관세 조치가 발표되지는 않았지만 이러한 발언들은 관세 문제가 여전히 활발하며 테슬라와 같이 글로벌 공급망 및 시장에 의존하는 기업들에게 지속적인 배경 위험으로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관세 문제는 테슬라의 생산 비용, 수익성, 그리고 주요 시장인 중국에서의 판매에 계속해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거시경제적 위험 요인입니다. 관련 뉴스는 투자 심리에 지속적으로 영향을 줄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테슬라는 캘리포니아 시장 점유율 하락, 제품 관련 소송, CEO 관련 논란 및 보안 위협, 지속적인 미중 무역 갈등 등 다수의 단기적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사이버트럭 기본 트림 출시와 같은 긍정적인 소식도 있지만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의 목표가 하향 조정은 투자 심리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FSD 및 로보택시, 옵티머스 로봇 등 미래 성장 동력에 대한 기대감 역시 여전히 존재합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을 면밀히 주시하며 신중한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 시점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테슬라 인사이트는 앞으로도 관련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고 주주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